Guten Tag, 축구 마이스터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축구 독일어 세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축구 경기를 할 때 받지 말아야 될 카드가 두 개가 있죠. 바로 옐로우 카드, 레드 카드입니다. 옐로우 카드를 받으면은 경고, 그 다음에 레드 카드를 받으면 퇴장이죠. 옐로우 카드는 독일말로 gelbe Karte라고 합니다. Gelbe Karte. 그리고 퇴장을 당하는 레드 카드는 rote Karte입니다. Rote Karte. Karte는 이제 뭐 눈치채셨겠지만 카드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rote Karte를 받으면은, 즉 레드 카드를 받으면은 퇴장을 당하죠. 퇴장은 Platzverweis라고 합니다. Platzverweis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옐로우 카드는 gelbe Karte, 경고. 레드 카드는 rote Karte, 퇴장을 주는 레드 카드. 그리고 퇴장 그 자체 단어는 Platzverweis입니다. 자, 이 세 가지 단어 기억해 주시고요. 독일에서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요. Auf Wiedersehen.